이렇게 한번 딱 잡아주면은 예, 저그전 이제 감 잡았어요. <clears throat> 조합만 갖춘다. 천천히 조합만 갖추는 식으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무리하지만 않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면 지정 다 해줍니다. 화면 지정 다 해주고 나오는 거는 이제 관문 지어러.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자, 그럼 깔끔하게 여기다가 관문이 지어지죠. 그 다음에 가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앞마당도 견제할 수 있으면 견제하는 게 좋죠. 상대방의 최, 상대방의 최적화를 꼬이는 것 중에 하나가 앞마당 견제해준 게 상당히 꼬이는데 앞마당이 지어졌네요. 그 다음 미네랄 견제. 보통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산란목까지 견제해볼까 했지만은 그거는 실패. 미네랄 물만 셈이 딱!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딱! 여기서 미네랄을 여기서 조에다가 딱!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가, 저가 드론이 미네랄을 딱 물라는 순간에 건드려, 어이 뭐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 견제하다가 제, 제가 꼬였네? 인공지어서 지원전인데 안 지었어요. 이런 괜히 미네랄 손해. 제 괜히 견제한 거보다 훨씬 손해죠. 취소까지 했기 때문에. 이쯤 되면은 그냥 미네랄을 하나 훔쳐먹고 이제 가는 게 나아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냥 가야겠다. 살짝 인공지어서 늦어버려가지고. 하지만 뭐 초반에 사도를 좀 소극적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거 빼고는 크게 달라질 건 없죠. 나 증폭해서 준 다음에 얘를 안 맞아. 요 녀석이 한 개 캐고 있으니까 요 녀석이 두 개. 그 다음에 우간. 저그전은 우간이 진리죠.
델람의 영광을.
그 다음에 삼관문까지 늘려줍시다.
어디서 미네랄을 세 개, 세 개에서 캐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한 개 캐는 것 같은데? 아, 여기구나.
자랑스럽게 섬기리. 첫 번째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이고.
영광을 향하여
한 마리 봤고요.
나자카 미나. 누구도 우릴 막지 못. 명령.
예언자는 한 개, 한 개까지만 찍어줍니다.
예언자는 보고 있다. 운명의 실이 자랑스럽 미래가 이 징조는
예언자 가지고 가스통 두 개.
연구 완료.
때를 놓쳐
지어 그냥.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운명은 하나다. 운명과 마주쳐
오오오오오오오오.
델람의 영광을
배낭 타이밍이 너무 많이 맞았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걸로 이제 정찰가 있는 overlord 딱 다 잡으면서 빠르게 우선.
엔
반드시 복수하리라. 위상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Overlord 숨어있는 게 일단 저기 하나 있죠.
시 미래가 궁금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Overlord 공업 뽑기 이속도, 이속이 매우 느리기 때문에 잘 쫓아다녀야 돼요. 부지런하게. 잡았죠?
아이어의 빛을
이 징조는 나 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어우. 어우, 발컨, 발컨!
운명은 결정.
우와, 너무 발컨! 너무 발컨이 쩔었지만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첫 번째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델람의 영광을
테라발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운명이
광물이 더
굉장히 뜬금없는 타이밍에 드랍 이거든요.
첫 번째 자손 불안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굉장히 뜬금없는 타이밍이라 가지고 살짝 흔들렸어. 일단 이거 깨고 여기도 깨줍니다. 우관도 좀 늘려줘야 돼. 그 다음에 여기다가
조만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 빨대를 꽂아야 되는데.
미래가 자랑스럽.
그리고 여기서 모아줍니다. 처음에 오는, 어이구, 어이구.
적이 우리를 발견했다.
처음에 오는 러쉬를 좀 막으려고 그러면은
기나
반드시 적과 마주쳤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처음에 히드라 러쉬를 막으려고 그러면은 우관이 좀 있어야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제 모선의 커밍아웃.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제 사테크도 한번 타주고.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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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휴. 모선, 모선, 아, 모선, 모선 근처로 가야 되는데 방향을 잘못 잡았어.
적과 마주쳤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지만은 이거 해주고 이제 이거까지만 나와주면은
이 징조는
출격 준비 완료.
어떤 걸 보고
동맹이 공
조금의 시간이 더 필요해야지.
기나
베스핀 업그레이드 완료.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 작동 시
아, 이거 저거 이거 그 싸움인데. 저 감시군주, 우리 감시군주를 잡냐 못 잡냐가 이걸 막냐 못 막냐에 가는 길인데, 한 개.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 한 개. 아, 잡았다. 아, 잡았는데 날라갔어. 이거 날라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잡았는데 간만이처럼 날라가 버렸어요. 이러면 안 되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일단 빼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단 빼면서 하나씩. 인구수가 막혀버렸네요. 여기 일단 다시 먹어야 돼. 아, 이거 딱 아까 연결체 시켰으면은 할만한데.
필요합니다.
적과 마주쳤다.
이러면 제 조합이 갖추기, 갖추기 전에 조합이 깨져버릴 확률이 커져. 인구수 좀 빨리 뚫리자. 이거는 많은데 필요한 거는 우주만보다는 템. 템이 있어야 수비가 돼요. 일단 여기서 왔다리 갔다 하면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템을 모으자.
탐사정이 고갈되었습니다.
어휴. 나가보니 자원, 자원이, 자원이 많아가지고 한 번만 찍어도 이백이 굉장히 빨리 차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여섯 개 하고 집정관 단계. 여기서 네 개 보내주고 다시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내가 믿는 건 템이다. 저 이 정도면 많아 많아요.
우리는 어둠 카사 데이
집정관도 하나 눌러주고, 분명 이제 타락기를 누를 테니까 이 정도 우가는 우주마면 이 정도면은 끝날 때까지 안 뽑아도 돼요. 충분해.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상군 공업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띠, 오!
되었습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딱 잡아주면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세 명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잡고 바로
전투가 펼쳐진다.
잡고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갑시다. 아, 이제 집정관 왜 못 들어가? 일로 못 들어가요 여기? 바보 아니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 저 멍청한 집정관 저 바로 앞에 있는데 저걸 못 지켜?
베스핀 카사 데이 템플라. 우리는
그래서 이제 집정관으로 수비하고, 음, probe probe probe라도 입구로 막아놓고 모선핵 한기.
카사 업그레이드
알맹이 충분한 것 같고. 와, 설마 이거를 역전하나요? 점사. 템 숫자가 좀, 좀 적어서 불안하긴 한데 끊기면 안 되지만은 지상군이 없으므로 끊기진 않을 것 같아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는 집중.
이게 살모사 이거엔 잘 안 죽어요. 맷집이 좀 세가지고 살모사의 납치가 무서운 거지 저거는 그렇게 무섭진 않거든요, 저 스킬은. 야, 설마
버틸 수가 없.
상황금한테 한가한데 멀티도 없이 이기나요? 야, 한방 역시 프로토스의 한방? 프로토스의 한방 이게?
이렇게 서로를 까주면서
우리의 광맥이
여기 정리. 와, 설마 삼땡이만 먹고 이거를 이렇게 뒤집나? 안녕하세요, 준보님 오랜만이다.
어둠에 맞선 우리의
어? 달빛바다님이군요. 아, 오랜만이에요. 이때 십 일 남으셨어요? 팔월 십삼일날 입대하시나요? 아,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으셨네요. 불안하시겠다. 꼭 몸 건강히 잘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십 일이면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지지!